이제 bad hire이 엄청난 비용을 가지고 오고 있어요. 평균 비용은 이제 채용한 직원의 첫 해 연봉의 30%로 보시면 되고요. Onboarding, 채용, 교육 비용까지 고려하시면 240,000 이니까 손해가 엄청나게 큰 거죠. 제일 어려운 점은 그 채용된 팀의 생산성을 떨어뜨리고 결국 업무 아웃풋이 상당히 이제 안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매년 대다수의 기업들이 bad hire를 하고 있는지 제가 원인을 살펴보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선 적합한 후보자 풀이 너무 작은 거예요. 40%의 미국 채용 관리자들이 적합한 후보자를 찾는데 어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hard skill, lack, hard skill, soft skill 둘 다 없고 아니면은 유사한 경험이 없고 아니면 진지하게 그냥 관심이 없던가 이제 융통성을 너무나도 요구하기 때문에 회사가 필요한 장소나 오피스나 아니면은 필요한 시간 9 to 6, 뭐 8 to 5 그런 시간에 일을 하지 못할 경우 이제 지원을 하지 않는 거죠. 전체적으로 좋은 후보자를 찾는 게 더욱더 어려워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면접 과정 그 자체가 부실하다는 것입니다. 인터뷰를 임하신 모든 면접관들이 다른 이해도를 가지고 후보자를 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후보자조차 이 포지션이 이제 과연 어떤 포지션인지 이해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입사를 하면 또 입사해서 onboarding이나 트레이닝을 한다고 해도 성공할 수 있는 그 이제 퍼센티지가 점점 낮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즉흥적으로 그리고 시급하게 채용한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조직에서는 이제 이런 일은 많고 사람은 없을 경우 인터뷰까지 하는 걸 되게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43%의 회사들이 그 빨리 뽑아야 된다는 압박감으로 bad hire를 한 것 같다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제 반면으로 너무 느리게 진행돼서 후보자 관심도를 잃게 되는 거죠. 57%의 후보자들이 그 인터뷰 피드백이 느릴 경우 관심을 잃고 withdraw를 한다고 합니다. 39%, 거의 40%가 1주, 2주 사이를 기다릴 수 있다. 인터뷰 한 다음에 내가 떨어졌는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지, 아니면 계속 이제 고민, 이제 고려 중인지 알려달라 이러는 거죠. 근데 답변이 없던 이제 진행이 없으면 바로 withdraw를 하는 거고요.
23%는 그냥 일주일만 기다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아마 후보자들이 인터뷰 경험을 통해서 회사의 업무 환경 아니면 그 문화를 느끼게 되고 인식하게 되는 것 같아요. 관심을 유지하는 데 제일 많은 시간을 쓰는 것 같아요. 노력을 하고 후보자가 다른 포지션들도 임하고 있기 때문에, 인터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저희가 함께 파트너로서 일을 하고 있는 고객사들이 top priority가 될 수 있게끔 좋은 인식을 가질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거를 그대로 이제 인사 책임자들, 채용 관리자들에게 계속 꾸준히 follow-up을 하고 후보자에 대한 selling point를 계속 정리를 해서 진행이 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더더욱 이제 한국 임원진들 그리고 주재원분들이 많이들 오시는데 더욱더 효율적으로 인터뷰 하실 수 있게 코칭을 해드리고 있어요. 다섯 번째로는 background check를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저는 100%가 할 줄 알았는데 미국에서는 아직 28% 회사들이 background check를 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background check를 통해 후보자 기록을 보면서 오퍼를 cancel하는 상황도 되게 흔하거든요. 67%의 기업들이 안 좋은 후보자들을 미리 걸러내고 결국 채용 quality를 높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Background check도 background check이지만 reference check가 정말 중요해요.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는데 대학을 뭐 물론 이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코스를 한 두 개, 수업을 두 개 정도 남겨두고 졸업을 못할 경우 어떤 분들은 그 대학을 다녔던 기간을 정리해서 뭐 2005년에서 2010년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졸업을 한 것처럼 보이고 아니면 이제 본인이 했던 업무를 부풀어서 이렇게 과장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프로젝트 팀의 일부 멤버였는데 본인이 팀장 역할을 해서 이거를 막 주도적으로 성사시켰다 이런 식으로 또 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언어가 유창하지도 않지만 과대평가해서 예를 들자면은 이제 한국어나 중국어나 뭐 일본어나 스페인어 어느 정도 conversational한데 native, fluent 하다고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력서도 진솔되고 솔직하게 작성하지 못한다면은 그 후보자의 인품이나 경력도 의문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일곱 번째 이유는 이제 onboarding이 되게 부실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부실하면은 아마 bad hire를 하게 될 확률이 되게 높은데요.
83%의 우수한 조직은 onboarding을 이제 공식 출근 날짜가 아니라 그 이전에 시작을 하고 꾸준히 진행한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한 onboarding 프로세스는 인재 유지를 82% 그리고 팀 생산성을 70%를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원인은 채용 단계에서 팀 관여가 부족하고 의견이 반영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협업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기업들은 이직률을 50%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직원들이 협업 없이는 업무를 진행하지 못한다고 75%는 팀워크가 그만큼 중요하다 여기고요. 저랑 임원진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저와 저희 팀이 함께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현재 팀 분위기나 팀 협업, 신뢰나 소통 능력, 그리고 결국 서비스 quality랑 직원 유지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미국에선 그런 표현이 있어요. Change done to us and change done by us. 그래서 직접 스스로 이렇게 투입이 되어서 결정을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직원들이 상호 존중을 하면서 다 같이 그 회사에서 일하는 것을 이제 업무의 만족도를 느끼게 해야 되는데 많은 회사들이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referral 프로그램을 많이 하곤 합니다. 물론 이제 채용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비용을 줄일 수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quality를 높이고 직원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본인이 회사에 일하는 것을 만족을 해야지 본인의 지인이나 선후배를 추천할 수 있겠죠. 물론 다 아시겠죠. 이 다섯 가지 generation, Silent Gen, Baby Boomer, Silent Generation Builder라고도 하더라고요. Gen X, Gen Y, Gen Z. Gen Z 시대, MZ 시대는 목적에 따라 대부분 많이 움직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공감하고 직원의 우려사항을 귀를 기울여 줄 수 있는 리더를 너무나도 원하고요. 조직 구조가 좀 이렇게 경직된 것보다 좀 평평하게 이제 적어도 미국에서는 이제 임원진들하고 미팅을 할 때 본인의 의견을 이제 되게 편하게 제시할 수 있고 존중받을 수 있는 그런 structure를 희망을 하고 있고요. 일과 삶의 균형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로나로 인해 labor market distribution이 정말 많이 바뀌었고 generational distribution도 바뀌었다는 겁니다.
4.2 million 부머랑 builder 인력들이 첫 18개월 이내에 은퇴를 했고 대다수가 계획보다 빨리 은퇴를 했다고 합니다. 부머와 builder 시대의 직원들은 수많은 지식을 가지고 돈을 주고도 배우지 못하는 경험담이 있어요. 그 말은 은퇴하기 전에 리더십을 제대로 발휘해서 그 경험과 노하우를 젊은 세대에게 알려주고 물려줘야 되는데 그 바톤 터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는 거죠. 60%의 직원들이 세대 간의 갈등을 느끼고 있고 연령이 있는 직원들도 젊은 친구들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면서 젊은 친구들도 테크놀로지를 잘 모르는 선배들을 좀 무시한다고 해요. 그래서 서로 서로 사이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팬데믹 동안 76%의 모든 직원들이 번아웃을 겪고 하이브리드 근무가 생산적이고 매력적일 수도 있겠지만 계속 컴퓨터 앞에 앉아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에 번아웃이 쉽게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대 간의 다른 가치관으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죠. 번아웃이 오면 물론 몸이랑 심리적인 타격도 있고 업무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고요. 이직을 곧 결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리더들은 직원들이 특히 디지털 공간에서 번아웃이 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게 더욱더 힘을 써야 합니다. 85%가 좋은 매니저가 있어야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고 62%가 이미 좋은 매니저 밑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38%가 매니저가 너무 좋아서 그 회사에 더 오래 있었고 48%가 이제 매니저와 개인적인 얘기를 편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만 요즘 MZ 세대들은 업무적인 일 말고 같이 이제 자원봉사를 해서 이렇게 팀워크를 키우고 싶어 하고 네트워킹을 해서 서로서로 이렇게 같이 시너지를 내고 싶어 해요. 보면은 매니저들하고 정말 진솔되고 편안하고 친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 같아요. empathetic한 리더를 선호하고 직원들과 공감하고 동기를 부여하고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를 정말 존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원들은 이제 채용의 첫 단계로부터 감성지능, emotional intelligence를 가진 리더를 파악하고 스크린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C-level 임원 후보자들을 보면은 대부분 물론 경력이 중요하고 능력이 중요하고 그 유사 경험이 중요하겠죠. 다만 JD에 EI를 포함하고 EI를 검증할 수 있는 인터뷰 질문들을 많이 하고 EI 평가를 하기 위해서 리더십 평가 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저희는 추천을 드려요. 미국의 80%가 채용자 리더십 assessment 평가 도구를 쓰고 있고요. 저희도 고유의 HRCap Proprietary Leadership Assessment Tool이 있어요. 저희만의 이제 tool인 거죠.
리더가 꼭 갖춰야 하는 이제 중요 요소를 계속 연구를 했고 그 중에 self-awareness, 자기 인식, 학습 능력, 그리고 열정으로 나왔고 이 세 가지 요소를 평가해서 분석하고 이 임원이 저희 고객의 문화와 적합한지 아니면 그 필요한 리더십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미리 파악할 수 있게 된 거죠. 마무리로 앞으로의 talent agenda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및 자동화로 앞으로 8,500만 개의 일자리가 없어진다고 봅니다. 현재 업무의 30%의 테크놀로지가 하고 70%는 사람이 한다고 보면은 몇 년 후에는 이제 50대 50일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테크놀로지 때문에 본인들이 job을 잃고 아니면 점점 이제 위험성을 느낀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나 비용이나 에너지를 좀 잘 활용해서 절약해서 더 중요한 일, 사람이 할 수 있는 일, 사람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그런 업무를 집중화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Cognizant report인데 앞으로 10년간 HR job 트렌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tech-centric한 업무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분석하고 아니면 이제 챗봇 이런 거를 많이 하고 그리고 보시면 좀 더 이제 tech는 아니지만 사람의 마음이나 이런 well-being 아니면은 chief purpose planner 이런 쪽으로 그 사람 human-centric한 포지션들이 엄청나게 생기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오늘 top 10 HR 트렌드를 말씀드렸는데요. 적어도 제안 드리는 거는 제일 먼저 critical skills에 투자를 하시고 말씀드린 것처럼 employee experience를 중요시 하시면서 편견 없는 그리고 well-informed한 decision을 만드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automation이나 이런 테크놀로지 위험성을 느끼지 마시고 오히려 극복하시고 그거를 가지고 비용도 줄이고 시간을 더 확보하시고 그 시간에 좀 더 empathy랑 trust랑 그 투명성을 가지고 이제 management나 리더십을 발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top 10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HR, Human Resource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누구보다 잘 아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HR 역할이 Human Resource를 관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일해왔다면 앞으로는 감성 그리고 테크놀로지를 전략적으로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기업의 핵심은 그리고 자산은 사람인 만큼 사람의 마음을 잘 읽고 움직이고 그리고 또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잘 활용하고 데이터를 이해해서 기업의 비전에 부합하는 인재를 채용하시고 그 모든 직원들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리더를 육성하셔야 합니다. 그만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역할은 더욱더 중요할 거라 보고 그런 여러분들의 노력을 통해 HR 화두인 War for Talent, Economic Disparity, Great Resignation도 다 잘 극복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